말씀이 역사하도록 섬기는 하가티비 말씀 건축가에게 좋아요, 구독, 또 소문도 많이 내주셔서 더 많은 성도님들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세워지도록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의 영적 성장을 간구합니다. 하가티비 말씀 건축가입니다. 성령 충만하고 말씀으로 양육하는 교회 안에서 목사님과 영적 리더들의 케어를 잘 받는다면 분명히 주님께서 나를 빚어가는 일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주님의 뜻을 아는 것에서부터 기도의 종류, 방법들을 배운 적이 없고 또 분야별 양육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맴돌면서 문제는 항상 나 혼자 해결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성도가 바른 길을 가고 있다면 반드시 일관적으로 나타나야 하는 두 가지를 확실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아름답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거듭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나 정말 신앙의 연수와 상관없이 말씀과 성령으로 영적 성장, 능력의 증가가 없었다면 여전히 예수 믿기 전후가 똑같고 문제투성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성경적으로 이해하거나 해결 방법에 대해서 들은 적이 없다 보니까 왜 기도해도 응답도 없나, 도대체 죄값을 얼마나 더 받아야 하나 등 오해도 합니다. 그러나 실제는 주님께서 나를 이 지경으로 만드시거나 질병, 가난, 수치 등으로 마귀를 막 보내서 나를 돌이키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그 문제로부터 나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과 함께 바르게 성장하고 있다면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첫 번째 일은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영어 성경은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실하게 하도록 부지런을 내라. 그러면 절대로 네버란 단어까지 쓰시면서 넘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네버 폴, 실족하지 않는다는 헬라어 성경 원어는 발을 헛딛거나 실수를 하거나 죄를 짓거나 잘못되거나 비참하고 끔찍한 일을 야기하는 일이 절대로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나를 위한 완벽한 운명을 마련해 두셨고요. 그 운명은 가장 온전한 삶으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요. 더군다나 성령께서 하나님의 자녀, 왕의 자녀를 훈련하실 때 마귀의 어둠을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무너뜨렸다가 부수었다가 때렸다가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런 문제들은 오히려 내 능력과 지혜의 부족, 또 선택과 전략의 잘못이기도 하고요. 혹은 아직 성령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데 훈련이 안 된 나의 영적 연약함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또 말씀을 불신하고 거스르게 하는 나의 생각 속의 견고한 진들이나 신념 때문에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어둠의 세상의 어둠의 권세들은 예수 믿는 사람을 호시탐탐 노리면서 미혹하려고 하고 있죠. 이렇다 보니 내가 영적으로 어린 동안에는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많이 거치고요. 또 쓴뿌리의 문제들까지 나를 괴롭히고 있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절대로 주님께서 일부러 어둠의 방법들을 사용해서 저를 때리시면서 깨닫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모태신앙인데도 영국에서 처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경험했는데요. 물론 저는 저의 고집이나 옛날 죄들 습관들 때문에 너무나 많은 실수를 했었고 거의 인도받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였죠. 그리고 앞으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정말 내 한심한 인생을 돌아보면서 불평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주님은 한 번도 제게 진노하시고 때리시면서 정신을 차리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대신 언제나 은혜의 능력을 부으셔서 강하게 하신 후에 일으켜 세우셨고요. 잘못을 할 때는 정말 말씀으로 두렵고도 엄격하게 꾸중하셨습니다. 지금도 어떤 특정 분야에서 아플 만큼 훈련 중이라는 것을 알지만 지금은 제가 그 안에서 참 잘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빛의 말씀과 은혜의 능력으로 반석에 세우시고요. 언제나 앞으로 위로만 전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방언하면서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을 알아내도록 기도의 시간을 더 쓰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주님께서 주시는 어떤 작은 기회라도 열리게 된다면 문제투성이겠지만 그 일을 붙잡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방해도 많을 거고요. 모든 것이 잘 되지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엔 지금까지의 사람 관계를 다 정리하게 되거나 평생 해왔던 일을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성품을 갈아엎을 때는 정말 자존심이 무너지는 고통, 또 싫고 싫은 사람을 참고 용서하면서 섬기면서 느끼는 모욕감에 치를 떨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보다 더 힘든 일은 해보지 않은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거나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탄이 주는 질병, 수치, 절망, 가난 이런 것들로 나를 훈련하지 않습니다. 그런 시험을 주시지 않습니다. 대신 날마다 날마다 칼이 예리하게 갈리듯 작은 분야에서의 발전들이 나타나고요. 내가 분명히 무엇을 위해 건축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힘든데도 이 일을 계속할 수 있는 것은 내 심령 깊이에서부터의 확신과 소원이 나를 이끌고 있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 선한 일을 위해서 좋은 도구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기뻐하시는 성령님의 평화가 내 생각과 심령을 잡고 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필요가 채워집니다.
중요한 것은 주는 일이 먼저 선행돼야 한다는 건데요. 결단하고 불평이나 근심을 좀 내려놓고 씨앗을 심듯이 주거나 베풀거나 봉사하기 시작한다면 반드시 이 과정을 잘 해낼 수 있는 좋은 공급들이 나타납니다. 재정의 공급뿐 아니라 질병을 치유하시거나 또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 또 사람을 만나게 하시거나 기회가 생기기도 하는 등 반드시 주님의 도움이 따라옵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어려도 주님, 이제 부르신 일을 할 겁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저를 훈련하십시오라고 주님께 확 내어드리면 주님은 어떤 방법을 찾아서라도 내가 신성한 운명을 향해 달려갈 수 있도록 기회와 사람과 말씀과 이 모든 것들을 연결하시고 일을 시작하실 겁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두 번째 반드시 나타나야 될 변화와 열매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요점은 주님은 문제로부터 나오게 하고 부르심을 이루도록 공급하고 역량과 스킬을 훈련하신다. 결코 사탄과 마귀의 어둠으로 치시지 않으신다. 그러니 신성한 운명의 삶을 선택하기로 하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위해 열심을 내는 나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것이며 내가 가야 할 최고의 길로 주님께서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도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르심을 행하는 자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다. 오늘도 내가 가야 할 최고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이 약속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도록 늘 내 입으로 고백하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맺기 전에 오늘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